저는 남편의 영정 앞에 앉아 있었습니다. 장례식장의 어두운 조명이 저를 감쌌고 잔잔한 추모 음악이 흘러나왔죠. 검은 상복을 입은 조문객들이 줄을 서서 저를 올리고 갔습니다. 45년을 함께한 남편이었어요. 저보다 먼저 세상을 떠나리라고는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심장이 아팠지만 눈물은 이미 다 말라버린 것 같았어요. 대부분의 조문객들이 돌아간 저녁 무렵이었습니다. 갑자기 입구에서 검은 정장을 입은 남자들이 들어왔어요. 그들 중 한 명이 제 시선을 사로잡았습니다. 키가 크고 단정한 머리, 유려한 턱선을 가진 남자였어요. 나이는 30 후반쯤 되어 보였습니다. 저는 그가 누구인지 궁금해서 자세히 살펴봤죠. 그런데 그 순간 제 심장이 멈춘 것 같았습니다. 그의 왼쪽 귀 뒤에 있는 세 개의 점을 본 거예요. 태어날 때부터 있던 작은 점들이었습니다. 저는 숨을 참았어요. 그건 우리 아들 선우만의 표시였는데 20년 전 실종된 제 아들에게만 있던 특별한 표시였습니다. 세상에 똑같은 점이 있을 리 없었어요. 저는 떨리는 손으로 그의 이름표를 확인했습니다. 이도현, 르오투자 대표. 성은 달랐지만 외모는 너무나 닮아 있었어요. 코와 입술 모양, 심지어 걸음걸이까지도요. 제 가슴이 요동쳤습니다. 이도현은 남편의 영정 앞에서 깊게 절을 올렸어요. 그의 움직임 하나하나가 제 기억 속 아들과 겹쳐졌습니다. 저는 자리에서 일어나려고 했지만 다리에 힘이 들어가지 않았어요. 선우야, 내가 맞니? 입술만 움직였을 뿐 소리는 나오지 않았습니다. 이도현은 짧은 묵념을 마치고 다른 남자들과 함께 장례식장을 떠났어요. 저는 그 자리에 그대로 앉아 있었습니다. 혼란스러웠어요. 분명히 죽었다고 생각했던 아들이 살아서 나타난 건가요? 아니면 제가 너무 오래 슬퍼해서 환상을 보는 건가요? 하지만 그 세 개의 점만은 확실했습니다. 제가 직접 낳은 아들의 표시였으니까요. 저는 떨리는 마음을 진정시키며 생각했어요. 내일 당장 그를 찾아가야겠다고 말입니다. 저는 용기를 내어 이도현에게 다가갔습니다. 마음이 두근거렸지만 확인하지 않을 수 없었어요. 죄송합니다만 제 남편과 어떤 사이셨나요? 이도현은 저를 바라봤습니다. 그 눈빛에는 낯설만이 가득했어요. 제가 기대했던 반가움이나 놀라움은 전혀 없었습니다.
생전에 몇 번 조언을 들었습니다. 훌륭한 분이셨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차갑고 침착했어요. 마치 처음 보는 사람과 대화하는 것처럼 말이죠. 저는 실망감을 감출 수 없었습니다. 혹시 어디서 많이 뵌 것 같은데요. 성함이 어떻게 되시나요?
이도현입니다. 실례하겠습니다.
그는 짧게 인사하고 돌아섰어요. 저는 그의 뒷모습을 바라보며 혼란스러웠습니다. 분명히 제 아들과 똑같은 점이 있었는데 왜 저를 전혀 알아보지 못할까요? 그날 밤 집에 돌아와서 남편의 유품을 정리하고 있었어요. 서재 깊숙한 곳에서 봉투 하나를 발견했습니다. 제 이름이 적혀 있었죠. 손이 떨렸습니다. 남편이 저에게 남긴 마지막 편지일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봉투를 열자 익숙한 남편의 글씨가 나타났습니다.
현숙, 혹시 모르지만 도현이라는 젊은이를 보면 유심히 봐. 나랑 만났던 자리에서 난 그 아이의 눈에서 우리 아들 선우의 미소를 봤어. 하지만 확신할 수는 없었다. 네가 직접 확인해 보길 바란다.
남편도 이도현에게서 뭔가 느꼈던 거였습니다. 혼자만의 착각이 아니었어요. 여보, 정말 우리 선우가 살아있는 건가요? 저는 남편의 사진을 바라보며 중얼거렸습니다. 20년 동안 죽었다고 생각했던 아들이 살아있다면 왜 집에 오지 않았을까요? 왜 저를 알아보지 못하는 걸까요? 기억을 잃었을 가능성도 있었어요. 사고를 당해서 모든 걸 잊었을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다른 성을 쓰고 있는 건지도 모르고요. 저는 결심했습니다. 내일 당장 이도현의 회사로 가서 직접 확인해보겠다고 말이에요. 더 이상 기다릴 수 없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저는 르호투자 회사 로비에 당당히 들어섰습니다. 마음은 떨렸지만 포기할 수 없었어요.
회장님과 예약이 되어 있으신가요?
리셉션 직원이 정중하게 물어봤습니다. 저는 솔직하게 답했어요. 아니요, 단 한 번만 만나고 싶습니다. 중요한 일이에요. 그때 엘리베이터에서 이도현이 걸어 나왔습니다. 어제보다 더 자세히 볼 수 있었어요. 정말로 제 아들을 닮아 있었습니다. 우리의 눈이 마주쳤어요. 이도현은 잠시 멈춘 후 저에게 다가왔습니다.
어제 장례식장에서 뵀던 분이시군요. 무슨 일로 오셨습니까?
잠깐만 시간을 내주실 수 있나요? 꼭 해야 할 말이 있습니다. 이도현은 망설이더니 저를 사무실로 안내했어요. 넓고 깨끗한 사무실이었습니다. 저는 가져온 가방에서 물건들을 꺼냈어요.
이게 뭔가요?
제 아들의 어린 시절 사진입니다. 그리고 이건 아들이 쓰던 물건들이고요. 저는 선우의 사진을 이도현 앞에 놓았습니다. 이도현은 사진을 자세히 들여다봤어요. 표정이 조금 변하는 것 같았습니다.
왜 저에게 이런 걸 보여주시는 거죠?
당신의 왼쪽 귀 뒤에 있는 세 개의 점 말입니다. 제 아들에게도 똑같은 점이 있었어요. 이도현의 얼굴이 굳어졌습니다. 저는 계속 말했어요. 20년 전에 실종된 제 아들입니다. 당신이 우리 선우인 것 같아요.
말도 안 됩니다. 제 과거를 이용해서 재산을 노리시는 건가요?
이도현의 목소리에 화가 섞여 있었어요. 저는 당황했지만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저는 돈이 필요 없어요. 다만 제 아들을 찾고 싶을 뿐입니다. 그때 저는 중요한 말을 했어요. 당신에게 아들이 있다고 들었습니다. 간 질환을 앓고 있다면서요? 이도현의 표정이 완전히 바뀌었어요.
그걸 어떻게 아십니까?
당신 아들을 살릴 수 있습니다. 제가 간을 나누겠어요. 잠시의 침묵이 흘렀습니다. 이도현은 창밖을 바라보더니 말했어요.
당신 말대로라면 내 아들이 살아날지도 모르겠네요. 내일 병원에서 검사해봅시다.
저는 안도의 한숨을 쉬었습니다. 드디어 진실에 한 걸음 다가선 것 같았어요. 다음 날 서울대병원에 도착했습니다. 이도현은 저와 나란히 앉아서 검사 결과를 기다리고 있었어요. 둘 다 말이 없었습니다. 병원 복도는 조용했고 시계 소리만 똑똑 들렸어요. 저는 가슴이 터질 것 같았습니다. 20년 만에 아들을 찾을 수도 있는 순간이었으니까요.
강현숙님, 이도현님, 들어오세요.
의사가 저희를 불렀어요. 검사실에 들어가니 의사가 서류를 보고 있었습니다.
조직 적합성 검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저는 숨을 참고 기다렸어요.
이 정도 조직 일치율은 거의 모자 관계 수준입니다. 간 이식에 전혀 문제가 없어요.
이도현의 눈빛이 흔들리는 게 보였습니다. 하지만 그는 여전히 의심스러워했어요.
조직이 맞는 건 우연일 수도 있지 않습니까? 그녀가 정말 제 어머니라는 증거는 아직 부족합니다.
의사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맞습니다. 확실한 건 DNA 검사를 해봐야겠지만 일단 수술은 가능합니다.
저는 이도현을 바라봤어요. 아직도 저를 믿지 않는 게 서러웠지만 손자를 살리는 게 먼저였습니다. 언제 수술할 수 있나요?
내일 당장 가능합니다. 우석이의 상태가 좋지 않거든요.
그날 밤 병실에서 잠을 이루지 못했어요. 내일이면 모든 게 밝혀질 텐데 이상하게 무서웠습니다. 새벽녘에 이도현이 제 병실에 들어왔어요. 저는 잠든 척했습니다. 이도현은 조용히 제 베개 밑에서 머리카락을 몇 가닥 뽑아갔어요. DNA 검사를 따로 하려는구나. 저는 속으로 생각했어요. 당연한 일이었습니다. 확실히 하고 싶을 테니까요. 아침이 되자 수술실로 향했습니다. 이도현이 제 손을 잡았어요.
정말 감사합니다. 만약 당신이 제 어머니가 맞다면.
괜찮아요. 우석이가 건강해지는 게 중요해요. 마취가 시작되면서 의식이 흐려졌습니다. 마지막으로 든 생각은 제발 우석이가 무사하길이었어요. 수술실 밖에서 이도현은 복도를 왔다 갔다 하고 있었어요. 저는 수술대 위에서 의식을 잃어가고 있었습니다. 2시간이 지났어요. 의사가 수술실에서 나왔습니다.
우석이 수술은 성공적으로 끝났습니다. 이식받은 간이 잘 자리 잡고 있어요.
이도현은 안도의 한숨을 쉬었어요. 하지만 의사의 표정은 여전히 심각했습니다.
그런데 현숙님은 출혈이 심합니다. 나이도 있으시고 심장에 무리가 가서 위험한 상황이에요.
이도현의 얼굴이 창백해졌어요.
어머니를, 아니, 현숙님을 꼭 살려주세요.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하지만 장담할 수는 없어요.
의사는 다시 수술실로 들어갔어요. 이도현은 복도 의자에 주저앉았습니다. 그때 간호사가 봉투를 가져왔어요.
DNA 검사 결과입니다.
이도현은 떨리는 손으로 봉투를 열었어요. 결과를 보는 순간 그의 눈에서 눈물이 흘렀습니다. 모자 관계 99.99% 확정.
어머니,
그제야 입 밖으로 나온 단어였어요. 20년 동안 잊고 살았던 그 따뜻한 호칭이었습니다. 이도현은 수술실 문을 바라보며 기도했어요. 제발 어머니를 살려주세요. 이제야 찾았는데 이렇게 보낼 순 없어요. 더 많은 기억들이 떠올랐어요. 어릴 때 열이 날 때마다 밤새 간병해주던 어머니의 손길, 학교에서 돌아오면 맛있는 음식을 해주시던 모습들이요.
왜 이제야 기억이 나는 거지?
이도현은 자신을 원망했어요. 사고 후의 기억을 잃었지만 마음 깊은 곳에서는 계속 어머니를 그리워하고 있었을 텐데 말이죠. 3시간이 더 지났어요. 의사가 다시 나왔습니다.
다행히 출혈을 멈췄습니다. 위험 고비는 넘겼어요.
이도현은 바닥에 무릎을 꿇고 울었어요. 감사함과 미안함이 동시에 밀려왔습니다.
어머니, 정말 죄송해요. 왜 진작 알아보지 못했을까요?
그는 회복실 문을 바라보며 중얼거렸어요. 이제 진짜 어머니와 아들로 다시 시작할 수 있을 거라는 희망이 생겼습니다. 며칠 후 회복실에서 눈을 떴습니다. 몸은 아팠지만 마음은 편안했어요. 우석이가 살았다는 소식을 들었으니까요.
어머니.
이도현이 제 침대 옆에 앉아 있었어요. 눈물을 머금은 채로 저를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선우야.
네, 어머니. 이제야 다 기억났어요. 정말 죄송합니다.
저는 이도현의, 아니, 선우의 손을 잡았어요. 20년 만에 다시 만진 아들의 손이었습니다. 늦지 않았어. 우리는 다시 만났잖니. 선우는 울면서 제 손에 얼굴을 기댔어요. 어릴 때 무서운 꿈을 꾸고 나서 그러던 것처럼 말이죠.
어머니, 저는 사고를 당한 후에 기억을 잃었어요. 이도현이라는 이름으로 살아왔습니다.
그래도 살아있어서 다행이야. 그게 가장 중요한 거야. 저는 선우의 머리를 쓰다듬었어요. 어른이 되었지만 여전히 제 아들이었습니다. 우석이는 어때?
많이 좋아졌어요. 어머니 덕분이에요.
선우는 우석이 사진을 보여줬어요. 정말 예쁜 아이였습니다. 제 손자였어요. 우석아, 할머니가 왔다. 나중에 우석이가 병실에 왔을 때 했던 말이에요. 아이는 처음엔 낯설어 했지만 금세 제 품에 안겼습니다.
할머니 아파요?
아니야, 우석이 때문에 안 아파. 그날 밤 선우는 아버지의 일기장을 정리하며 선우라는 이름을 다시 입에 올렸어요.
이제 이도현이 아니라 강선우로 살아도 될까요?
당연하지. 원래 내 이름이니까. 잃어버린 20년의 시간이 아깝지 않았어요. 다시 만날 수 있어서 감사했습니다. 저는 남편의 영정 앞에 앉아서 중얼거렸어요. 여보, 우리 선우 찾았어요. 당신이 남긴 편지 덕분이에요. 정말 고마워요. 남편도 하늘에서 기뻐하고 있을 거예요. 가족이 다시 하나가 되었으니까요. 선우는 이제 회사 일도 정리하고 아들과 함께 더 많은 시간을 보내려고 해요. 저도 손자를 돌보는 재미로 살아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20년이라는 시간, 누군가에겐 그저 흘러가는 일상이었겠지만 저에겐 매일이 기도였습니다. 사람들은 말합니다. 기적은 영화에서나 일어난다고. 하지만 저는 이제 알아요. 기적은 포기하지 않은 사람에게만 찾아온다는 것을요. 만약 여러분 중에도 누군가를 기다리고 계신다면 절대 포기하지 마세요. 운명은 가장 절망적인 순간에 가장 큰 선물을 준비하고 있을지도 모르니까요. 그리고 기억하세요. 진짜 가족은 혈연이 아니라 사랑으로 만들어진다는 것을. 구독과 좋아요로 별밤 사연의 더 많은 이야기를 만나보세요. 당신의 기적은 언제 시작될까요?